어? 누가 쟤 쏜다. 어, 잠깐만, 잠깐만! 사람이야, 사람, 사람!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유캐브 아니야. 완장 있어, 완장 있어. 핫도맨! 유캐브, 아, 유캐브래. 캠스컷! 이래가지고 완장 끼면 안 된다니까? <laughs> 아니, 티가 존나 나요. 너 왜 완장을 끼는 거야? 아, 뉴비라.
Башка болит. Бухать надо.
어? 일단 앞에 뭐가 왔는데 뭐가 쏜다? 어, 사람? <laughs> 뭐지? 뭐지? 뭐야? 얘도 뭐야? 어, 얘도 사람인데요? 아니, 왜 이렇게 고맙게 완장을 다 차주고 있냐? <laughs> 어! 아니, 사람이, 사,
День свободен.
아니, 아니, 아니! 바보들아! 아니, 나 유캐브야, 유캐브! 뭐 하는 거야, 멍청이들아! 저 다인큐 유캐브인데요? 복장이? 아니, 멍청이들아, 나 사람 아니라고! 아니, 누가 봐도 scav 아님? 보자, 벗어. 아니, 저 멍청한 새끼들 뭐 하는데? 그쵸. 그래서 우샹카가 저기, 그 은근히 좀 뭐라고 할까. 그 피엠씨가 자주 끼는 복장이다 보니까 오사당하기 좋거든. 그래서 scav일 때도 우샹카 만약에 그 끼고 나오면은 우샹카는 일단은 벗는 게 좋아. 그래가지고 이 게임이 유캐브 할 때 은근히 이 투구가 좀 중요하다니까. 나는 그래가지고 오사 안 당하게 아예 그 뚱택이나 이런 애 잡아도 갑바나 가방은 뭐 솔직히 껴도 되거든. 근데 머리는 일단은 안 끼는 편. 야, 머리가 이제 티가 확 나요. 머리만 그 뚱땡이로 껴도 사람인지 scav인지 구별이 안 돼서.
Живем, пацаны. Сейчас тут всех закошмарю, я тебе реально говорю.
유캐브 존나 많아요. 어, 여기도 먹었네 이미. 어? 누가 기관총 들고 어디 쏘는데? 어, 얘네가 앞장서게 만들고 따라가. 어, 건물 안에 쏘는 것 같아. 여기 건물 안에 지금 사람 있는 것 같고요.
我们是国防超练
보입하지 마 임마! 들키잖아 이씨.
거, 그래, 니가 가.
你干嘛？
아니! <laughs> 아니, 보이보 왜 쓰는 거야, 얘?
听不见，听不见。
뭐해, 바보야.
不打吗？行吧，行吧，行吧。
샤마, 샤마, 샤마. 샤마가 뭐지?
那你告诉我，三狗屎在哪里了？
어, 깜짝이야. 아래 있다고?
他在楼下。
아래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?
呃，没事没事，我们来，我们来。
那个自己人吗？那个自己人吗？
얘인가?
那装备可以给你们，不用杀我，装备我可 以发你们的，不用杀我。
피엠, 피엠, 피엠씨인데?
真的吗？
완장에서 피엠씨예요.
这么好？
对对对对对对对对，我来撤的时候把装备丢你们。没事了没事了没事了，装我丢的时候你们自己分装备吧，我头甲什么你们全拿了。
어, 얘 피엠씨야.
啊，对面巨炮补位了，对面有巨炮位，你你得从后边走。
靠！我我看我
뭐야?
我知道我知道我知道，我看我给你们发你们发你们的东西吧，等下我看包。
기차놀이야? 뭐야? 어디가? 어, 얘 튕긴 거 아니에요? 제자리 걸음하는데? 배신각인가? <laughs> 멍충한 녀석? 너와 우리는 적이야! 알았어? <laughs> 어딜 사람을 믿고 있어, 멍청아. 으이? 아, 그리고 나는 배신한 게 아니죠. 얘가 그 교섭? 어. 얘가 그 교감을 나눈 애는 쟤고, 나는 쟤랑 한마디도 안 했어. 어, 난 너랑 팀 하겠다고 한 적 없어요? <laughs>
你要骨折环吗？
여기도 다 욕해보고.
我捡了个止疼药，没捡没捡到骨折环。
你要啥玩意儿？
机车楼顶打的。
哪里打的呀？
여기, 여기 위인 것 같은데?
机侧楼顶吗？我走去看看吧。
얘 따라가자. 푸시하는 것 같아.
不确定。
어디 갔냐? 올라가고 있니? 어, 오른쪽. 어, 있어, 있어. 있는데, 어디지?
올라간 거 뭐지? 유캠인가? 아, 옥상에 있나 보다, 이거. 그 반대편으로 해서 반대편 계단에서 옥상으로 가죠. 계단에서 올라가는 건 지금 뻔해서.
他他下去了吧？他好像下去了。
와, <laughs> 유캠 <laughs> 존나 많아! Go go go! 친구들 go! Let's go! Let's go!
快点，他残了，我很残，兄弟，干他！大了，兄弟，
아, 나 아파! 친구들아, let's go!
他大残，
아, 나 힐템이 없어.
雷没有雷没？
没雷，有雷早扔了，兄弟你去冲他，我。
친구들아, 너네가 해줘야 돼! 나 체력이 없어! 나 체력이 없어, 친구들아! 오케이, let's go! Let's go! No! My friend!
死了死了死了！我那队友祭天了，我操！ 你拿药，
어, 얘가 죽였으니까 이건 네가 먹고. 나 근데 또라스가 체력이 영 됐는데? <laughs> 어, 근데 아직 안 죽긴 해요, 이러면. 어, 그 출혈로 또라스 제로 되는 건 안 죽거든?
你赶紧拿药拿 药拿他身上的药。
어, 저거, 저거, 안 죽어, 안 죽어. 일단 안 죽어, 일단 안 죽어. 그 과출을 잡는 게 있어야 되는데, 이거.
队友好像撞我枪线上，我给他
과출을 잡는 게 필요, 아, 오케이.
要要要要 要，
어, 아니, 과출을 잡는 게 없는데?
地上地上，谁喘呢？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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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요.
要要要，我扔地上了。
뭐, 뭐라, 뭐라고 하는 거야?
Hello hello，你要要不要？
아, 힐템 준다고? 이거 왜 안 돼?
Все, суши весла.
我好像给给这个队友杀了，好像撞我他 撞我枪线上了，我操！
와, 팔다리만 남았어. <laughs> 오케이, 살았고. 이거 그, 힐템 있어.
你 咋不说话嘞？你赶紧撤吧，
Твою, отбегались.
你别一会儿流血流死了，我操！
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.
А, руке капец! А, твою мать!
나 간다. 어, 나 갈게. 어쨌든 팀업으로 해서 티엠씨 하나 잡긴 했어요. <laughs> 그 scav 할 때는 되게 좋아. 어. 모든 요충지 옆에 바로 조건 없는 탈출구 있어서, 어, 피엠씨일 때는 쓰리 맵인데 scav 할 때는 거의 뭐 천국이지. <laughs> 오케이, 친구들 좋았다. 우리 한 네 명, 다섯 명 있었나? 계단까지 합하면? 그 중에 셋 잡았는데 결국에는 피엠씨가 이거 다섯 명한테 둘러싸여가지고 죽었죠. 어. 그 리저브, 아니 리조트도 그랬는데 결국 리저브도 어, 그러니까 유캐브 들어온 시간까지 있으면 안 돼. 총소리 듣자마자 아무것도 잃을 거 없는 메뚜기 떼들이 왁 하고 달려든다니까. <laughs> 아, 미친, 아직도 쏜다고? <laughs> 그만 쏴, 미친놈들아. 아, 미친 동서남북으로 유탄 존나 쏘네. 그리고 지금 돔 저격, 그 돔 대기도 아마 심할 거야. 사람이다. 사람이죠. 미친 콜론타이. 헛. 이래가지고 실내전에서 콜론타이 만나면 위험하다니까. 지피는 요즘 너무 쓰레기라. 어. 이것도 키타식 좀 막장 운영.
생미사가 세니타 같다. 어, 세니타 맞고. 아! 와, 미친 유캐브 대기 미쳤나? 레이더 같죠? 네팔 미친. 아, 야간인데 왜 이렇게 밝냐고. 아, 전기세 너무 잘내 진짜로. 안 보여?
아니, 그리고 지피코인을 역할을 바꿨으면은 안 나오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아니다. 사람도 있는데? 어, 사람 있네. 아닌가? <laughs> 아, 이거 소음기 소리 이거 버드아이야? 미친 건조푸시. <laughs> 알알인데 알알도 다들 그 보스 이벤트 하니까 너무 몰려가지고 알알이, 알알이 안전하지가 않아. 어, 완전 기분 나빠진 거는. 오케이, 누구야? 혹시 모르니까 에프엑스에서 누워서 먹어주고. 특히나 요즘은 잡템이 비싸죠. 다들 그 파밍을 안 해가지고 워낙 그 이벤트랑 이런 거 하기 바빠서. 그러니까 오히려 파밍을 안 하니까 좀 뭐라고 할까, 잡템 가격이 좀 올라간다고 할까? 특히 이런 공구류, 너트나 볼트나 이런 거 진짜 비싸. 어! <coughs> 잠깐만, 택배라고. 아, 택배는 근데 너무 무거운데. <laughs> 잠깐만, 한마보단 역시 택배 아니에요? 그치? 몇 킬로야? 구십삼 킬로그램! <laughs> 와, 씨, 안 걸어지는데? 잠깐만, 잠깐만. 와, 씨, 너무 무거운데요, 이거는? 어어어어? 미친 유탄 누구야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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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어떤 새끼가 유탄질이야, 지금? 사 분 남았는데, 미친놈아! 내, 내 가방, 여기 있다. 사 분 안에 나갈 수 있니, 이거? 어, 무게가 안 돼, 무게가 안 돼. 못 들어, 못 들어. 못 들고 나가, 저거. 피엠씨면은 가능성이 있거든요? 흰말랩이라 어느 정도 그것도 있고, 주사기로 펌핑 해가지고 들고 나갈 수 있는데, 유캐블 때는 저거 못 들고 나가, 이거. 아, 아깝다. <laughs> 근데 못 들고 나가는 것보다 언제나, 어, 들고 나가는 게 최고지. 사실 그 탱비가 이름값에 비해서 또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. 어, 그냥 그, 와, 단단해.
오, yes! <laughs> 타길라 컷! 와, 미친. 헬멧 도탄 내는 거 봤어요? 역시 얘네는 뭔가 좀 킬라도 그렇고 킬라랑 타길라 형제가 이게 헬멧이 클래스가 높아서 되게 위험하다니까. 헬멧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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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 빨리 그 통째로 먹고 체크나 이런 거는 그 실내 건물에서. 이지. 일단 탄 체크하고. 어? 잠깐만. 야, 비에스면 가져갈 만한데? 아이고, 나르는 하나님 미션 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 열심히 할게요. 열심히 보스를 다 죽여볼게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타길라? 아니, 타길라, 그, 꼴롱, 꼴롱, 꼴롱. 꼴롱 타이. 어? 뭐야, 왜 안 죽어? 너, 너 다시 와봐, 이 새끼야. 셸라. 어, 호위대가 있으니까 근처에 셸라가 있는 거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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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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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됐다, 됐다, 됐다. <laughs> 아니, 개돌은! 아, 기다려! 기다려! 안 돼! 안 돼! 야! 아니, 왜 갑자기 다 와요? 하나씩만. 하나씩만! 오라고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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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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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와, 씨, 이걸 사네. 근데 푸시는 안 하거든? 아, 야, 아, 미친 역캠 새끼다.
Интересно, до скольки сегодня скупщик работает?
어, 야, 이거 피엠씨인가 본데?
Ах ты ебагла!
어. 지금 그, 빨았죠? Let's go! 아! <laughs>